개별 기업의 발전 단계도요. 관계가 생기고 고객 경험도 늘어나고 업력이 생기면서 아하, 고객이 좀 나눠집니다. 그게 그 최정점에는 뭐가 있냐? 개별적 고객 관계 관리가 있다. 다양한 채널들로 사람들은 브랜드를 인지한다. 그래서 그 다양한 채널에서 내가 상대방의 눈에 띄지 않으면 잊혀져 버린다. 깔때기라는 뜻의 funnel은 잠재 고객을 자사로 유입시켜서 최종적으로 구매하도록 만드는 모델이죠. 이 퍼널, 깔때기. 그래서 전통적인 세일즈 funnel은 어떻습니까? 고객이 A, B, C, D, E, F예요. 자각하고 관심을 가지고 아, 이게 뭐가 좋지? 여러 가지 좀 따져보고 고려해보고 내가 원래 이거 왜 찾았지? Intent, 어떤 의도와 비교해봐서 그 의도에 맞다. 그러면 평가해봅니다. 아, 이거 사는 게 맞나? 다른 더 좋은 건 없나? 그리고 마지막에 구매로 연결되는 것이 전통적 방식의 고객 퍼널 A, B, C, D, E, F입니다. 요게 지금도 용어는 조금 달라집니다만 거의 비슷해요. 고객 퍼널 설계를 잘 갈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발견. 고객이 시선이 있는 곳에 발견이 돼야 됩니다. 돈가스집이네. 흥미. 어, 튀김 바삭바삭하겠다. 고기도 두툼하네. 의심해서 맛은 어떨까? 서비스는 어떨까? 리뷰 살펴보죠. 매장 앞에서 <laughs> 들어가지를 않고 이렇게 남친 여친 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가본 적이 없어요. 의심이 되죠. 밖에서 볼 때는 맛있는데 어, 잠깐만 기다려봐. 이렇게 기다려봐. 리뷰를 살펴봐요. 어, 여기 맛있대. 괜찮대. 별표 삼 점 이상이야. 어, 괜찮은 집 같다. 오늘 저녁 돈가스 먹을까? 아니야, 나 어저께 돈가스 먹었어. 그럼 가지 말자 해버리는 거죠. 비교해봅니다. 그런 다음에 구매합니다. 먹어보자. 가격도 무난하다. 재구매. 이 집 돈가스 잘하더라. 오늘 여기까지 가보자. 이 흐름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그 단계에서 어이, 돈가스나 관심 없어. 빠이빠이. 리뷰가 별로네. 빠이빠이. 아, 어제 먹었는데 빠이빠이. 아, 재료가 없다네. 아니, 혹은 가격이 꽤 높네. 빠이빠이. 또 갈만한 곳인지 잘 모르겠어. 빠이빠이. 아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가는 이펙트 스팟 접점을 보셨겠지만 고객 funnel은 그것을 위에서 아랫방향으로 다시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건설회사다라고 친다면 우리 회사가 건설회사 중에서 토목이다. 토목이다라고 한다면 종합건설사에서 토목건설회사를 선정을 할 때에 처음에 발견이 뭘까? 아하, 토목을 선, 토목건설업을 선정을 할 때 아, 공기를 얼마나 잘 지켜주는 곳일까? 원가를 얼마나 잘 지켜주는 곳일까? 품질을 얼마나 문제없게 하는 곳일까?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현장 안전관리는 제대로 하는 하청회사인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본단 말이에요. 그 각각의 요소가 어느 단계에서 이탈이 있는지를 보고 그것을 관리해라. 이게 고객 퍼널 관리입니다. 자, 고객 funnel의 여섯 가지 단계인 거죠. 자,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아주 쉬운 아까 보셨던 돈가스 집으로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우리 너무나도 익숙하니까요. 네, 오늘 점심은 돈가스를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돈가스 음식점이죠. 일 단계는 뭐예요? 잠재 고객이죠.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필요성이나 관심은 있지만 아직 우리 브랜드를 인지하지 못했어요. 그냥 어, 점심 돈가스 먹고 싶어. 나 돈가스 좋아. 이 상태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매장 돈가스 집으로 와, 온다? 아니죠. 엄청나게 많아요. 대한민국 사회에서 오늘 또 이천팔백만 명이 돌아다닐 겁니다. 점심을 어디선가 밖에서 드실 거예요. 이천팔백만 명이 다 잠재 고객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대규모 시장이죠. 다양한 요구와 관심이 있어요. 대중적인 관계 캠페인을 통해서 인지도를 향상시키는 거죠. 그래서 아하, 그래요. 어, 합정 돈가스라고 하는 것을 할 수만 있다면 아침에 티비에다 광고를 때리면 아하, 합정 돈가스가 있구나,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죠. 그럼 어때요? 인지 고객으로 넘어온다는 겁니다. 음식점을 합정 돈가스를 인식했지만 아직 돈가스 먹을지 말지는 결정하지 않았어요. 우리 브랜드를 알기는 했으나 구매를 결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샤넬백 알죠? 그러나 결정하지는 않았어요. 아하, 애플 아이폰 알죠? 그러나 아직 결정하지는 않았어요. 브랜드나 제품에 대한 기초적인 정보를 알았으나 추가적인 정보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 이런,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요, 이점에 중점을 둔 영업이 필요하고 고객 후기 및 사례를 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유입 고객으로 넘어오게 되는 겁니다. 이때부터는 이제 구체적이죠. 광고나 홍보가 아니라 영업이 필요한 단계가 되는 겁니다. 돈가스 음식점을 예를 들면 음식점 리뷰를 통해서 우리 돈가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주문하기 위해서 메뉴를 고민하는 단계이죠. 브랜드 또는 제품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첫 구매를 고민하는 고객이 됐어요. 와우, 우리 회사가 가방, 단체 가방을 제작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 회사가 창립 오십 주년을 기념으로 해서 직원 천 명인데 이번에는 가방으로 기념품을 주려고 맘먹었어요. 그런데 우리 가방을 알았어요. 합정 단체 가방이라는 브랜드를 알았어요. 그래서 오, 여기 괜찮네? 리뷰도 괜찮네? 어떡할까? 하는 단계. 요, 요 단계. 제품을 비교하고 평가하고 가격 및 품질을 고려하는 겁니다. 첫 구매 독려를 위한 특별 할인 프로모션, 제품 시연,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거예요. 어때요? 예, 영업부 직원 들고, 데리고 가서 가방 한 세 종류 가지고 가가지고 원, 투, 쓰리 합정상사 로고까지 그냥 시제품으로 꽉 파가지고 이거 들고 다니면 멋있습니다. 이거 힙합니다. 직원들 이거 나눠주면 그냥 한 방에 갑니다. 이거 최신 제품입니다. 뭐 이거 들고 다니면요 아이폰보다 더 좋아합니다. 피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가격 특별히 천 개 하시니까요. 이거 원래 십만 원짜리인데 천 개 하시니까 육만 오천 원에 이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결정은 다음 주까지 하셔야 됩니다. 아하, 요거 때려야죠. 때려야죠. 체험 기회도 제공해야죠. 일단 제가 세 개 가져왔으니까요. 대표님이랑 지원실장님이랑 기획실장님이랑 이거 한번 써보십시오. 마음에 드시면요 연락 주십시오. 갈 필요가 있는 거죠. 사 단계 구매 고객이죠. 우리 음식점에서 돈가스를 일 회 구매한 고객이죠. 여기서 재구매가 될지 이탈할지 여부가 경험이 돼요. 구매한 고객이에요. 한 번 거래해봤어요. 오케이, 그 가방 합시다. 천 개 샀어요 지금. 천 개 사서 직원들한테 쫙 돌렸어요. 그러니까 우야 우리 사장님 만세 뭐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실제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한 고객이고 제품이나 서비스를 바탕으로 브랜드를 평가합니다. 이때는 뭐가 중요해요? 품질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족도 조사를 통한 피드백을 수집해요. 가방 어깨 했더니 어 괜찮아요. 아 근데 약간 미끌려 내려요. 여기에 좀 이렇게 non-slip으로 non-slip으로 이렇게 플라스틱이나 고무 처리를 좀 해주면 좋겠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구매 후에 서비스 지원해줘요. 어 그래요. 그 흘러내리신 분들 이거 저희가 탁찰하는 non-slip 바가 있는데 non-slip bar 무료로 일단 백 개 드릴 테니까요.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총무과에다 두고 그냥 교체해서 쓰게 하세요. 뭐 이런 사후 서비스가 필요하단 말이죠. 그러면 재구매 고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돈가스 음식점으로 다시 돌아오자면 구매 이후 맛과 서비스가 만족스러워서 이, 삼 회 이상 재구매하는 고객이 생깁니다. 신뢰와 충성도가 형성돼요. 로열티 프로그램, 맞춤형 마케팅, 고객 맞춤 서비스. 이거는 이제부터는 회원관리 시작해야죠. 아, 지난번에 오셨는데 이거 괜찮죠. 포인트 제도 해야죠. 포인트 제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특별 메뉴가 나오면 브이아이피 서비스에서 문자로 이번에 특별히 제주 돈가스 제품을 신제품으로 출시했습니다. 이번에 특별히 스파게티 and 돈가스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저희 브이아이피 고객님이시니 먼저 백 그릇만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오십시오. 먼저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서비스 해야죠. 그러면 결국 최종적으로 추천 고객, 바꿔서 말하자면 로열티 고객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우리 음식점 방문을 여러 번 했고 타인에게 추천하는데 거부감이 없어요. 어, 오늘 점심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합정동에서 제일 맛있는 돈가스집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요 제주 돈가스가 나왔는데요. 아이고 괜찮아요. 맛있습니다. 이렇게 추천하는 겁니다. 딴 데 가지 마세요. 여기가 제일 나아요. 이렇게 말하는 단계이죠.
어? 창립 기념일이요? 아니, 가방 한번 선물해 보시죠. 제가 뭐 엊그제 지난번에 저희 했는데 아, 굉장히 서비스 좋더라고요. 조금 이렇게 어렵다 하니까 바로 담당자가 와가지고 non-slip 바도요. 한 백 개씩 그냥 깔아주고 가더라고요. 이야기하는 겁니다. 브랜드에 대한 높은 만족 및 친구나 가족들에게 공유하는 단계. 추천 프로그램 운영하고 고객 리뷰 및 피드백 촉진하고 에스엔에스 온라인 마케팅 활용하고 이런 단계들로 관리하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잠재 고객, 인지 고객, 유입 고객, 구매 고객, 재구매 고객, 추천 고객 여섯 단계인데 어떤 브랜드는 가보면요, 이 여섯 단계가 딱딱딱 잘 나눠지는 회사도 있습니다. 회사도 있고요. 어떤 데를 가보면 여섯 단계가 아니라 인지 고객, 구매 고객, 추천 고객 한 삼 단계만 해도 괜찮은 회사도 있어요. 어떤 회사를 보면 한 사 단계 정도, 어떤 회사는 이 재구매 쪽이 재구매 쪽이 한 두세 단계 또 나뉘어요. 이런 데들은 이렇게 제약회사라든가 네, 이런 데들을 보면요, 재구매 고객이 단계가 또 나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회사에서 컨셉을 잘 잡으시되 제가 보여드리는 몇 가지 샘플들을 더 다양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잘 한번 따라와 보세요. 첫 번째, 치킨 프랜차이즈예요. 이거는 어때요? 치킨 프랜차이즈 본부입니다. 본부. 본부의 경우 자, 백장원 팀장이네요. 영업본부장이라고 보겠습니다. 해피치킨입니다. 자, 잠재 고객 정의를 보세요. 치킨이나 배달 음식에 관심이 있으나 아직 브랜드를 몰라요. 우리 해피치킨을 잘 몰라요. 이것만 먹으면 그냥 이거 먹으면 그냥 막 해피해지는 그런 치킨이에요. 먹으면 웃음이 나와. 근데 몰라. 그렇다는 거를. 그럼 어때요? 주요 배달앱에서 두 달간 할인 프로모션 한번 해보자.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한 특별 할인 이벤트 한번 해보자. 아는 거예요. 우리를 알게 하자는 거예요. 특별 할인 그냥 약간 우리 적자 보더라도 일단 주요 배달앱에 특별 할인을 집어넣어가지고 상단 노출 한번 해보자. 이럴 수 있겠죠. 워낙 모르니까. 그 다음에 인지 고객이에요. 브랜드를 인지하고 있으나 주문하진 않았어요. 어떻게 합니까? 주간 이메일 마케팅 및 페이스북 광고 캠페인 해보자. 사 주간 한번 해보겠다. 그러죠. 한번 결정하게 해야 되니까. 만 오천 원, 이만 원 결제 한번 하게 해야 되니까. 그러다가 유입 고객이 생기죠. 첫 주문을 위해서 사이트 방문 또는 다운로드를 한 사람들이에요. 자, 들어왔어요. 지금 퍼널에서 거의 지금 깔때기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런 사람들 첫 주문 시 십오 퍼센트 할인 제공, 사용자 경험 최적화. 어때요? 편해. 그냥 누르다 보니까 주문돼버렸네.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자, 구매한 고객이 있어요. 자, 한번 구매했어요. 배달 어플을 통해서 첫 주문 완료한 고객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한테 어때요? 첫 주문 후 할인 쿠폰 및 리뷰 요청. 주문을 했어요. 나 한 두 시간 지났죠. 그러면 식사를 하셨겠죠. 아마 드셨어요. 먹으면서 막, 막 웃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딱 날라오는 거예요. 할인 쿠폰. 첫 주문 감사합니다. 두 번째 주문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해드립니다. 첫 주문 감사합니다. 주변에 추천하시면 포인트, 네, 백 포인트, 이백 포인트 해드립니다. 요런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재구매할 수 있도록 하려면 이, 삼 회 이상 재주문을 완료했다. 이거는 상당히 이제 우리 좋아한 겁니다. 네, 뭐 무슨 치킨 무슨 치킨 안 먹고 우리 해피치킨 먹겠다 하는 거예요. 로열티 프로그램 시작하고요. 개인화 프로모션 진행하는 겁니다. 어떤, 어떤 사람들은 어, 바사삭 치킨, 어떤 사람은 뭐 새우랑 같이 들어간 치킨, 어떤 사람은 케이크 치킨, 뭐 이런 것을 드셨어요. 그러면 그걸 좋아했다. 그럼 아, 생일이 가까워졌구나. 다른 사람의 생일에 생일 치킨을 선물해 보세요. 뭐 요렇게 개인화된 프로그램입니다. 추천 고객들이죠. 이 회 이상 브랜드를 소개하고자 에스엔에스 게시물이나 리뷰를 남긴 사람들. 오, 여기 해피치킨 너무 좋아요 한 사람들. 추천 보상 프로그램 해줍니다. 온라인 리뷰 인센티브 제공해주는 거예요. 요런 방식으로 고객 퍼널 카드를 설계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약해드리죠. 영업이란 충성 고객을 확보하여 유지되는 것이다. 이때 영업은 마케팅이라는 말로 바꾸어도 같은 말이죠. 오늘은 제가 섞어서 표현을 했어요. 요 퍼널 관리 여러분들이 이거 하시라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두 번째, 고객 퍼널 관리 육 단계를 기억하세요. 잠재, 인지, 유입, 구매, 재구매, 추천.
요 육 단계 구별, 구별을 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가인지 캠퍼스를 오랫동안 이용하신 분들은 고객 투시경이라는 단어, 고객 투시경 오 단계라는 단어를 기억하실 텐데 그걸로 하셔도 되고, 오랫동안 그거 아신 분들은 오늘 제가 안내해드리는 일반 용어로 바꾼 거예요. 고객 퍼널 관리로 하셔도 되고 어떤 걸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육 단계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회사에 따라서 삼 단계이거나 사 단계이거나 혹은 오 단계로 달라질 수도 있다. 육 단계 너무 이렇게 꼭 지키려고 하지는 않으셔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객과 개별적 관계를 강화하는 거, 어, 마케팅의 역사도 그렇지만은 개별 기업의 발전 단계도요. 처음에는요, 고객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막 안내하는 단계에서 관계가 생기고 고객 경험도 늘어나고 고객도 나한테 뭐 계속 말해주고 이런 업력이죠. 일종의 업력이 생기면서 아하, 고객이 이, 이 고객은 이렇게, 이 고객은 이렇게 좀 나눠집니다. 그게 그 최정점에는 뭐가 있냐? 개별적 고객 관계 관리가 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경영자의 실력이 조직의 실력이고 직원의 실력이 조직의 미래입니다. 비즈니스는 사랑입니다.